진공 청소기. 오, 또 아니고 큰일 날 뻔했네.
좋은 거만 있는데.
드-, 드라이기. 자, 남은 것만 줘, 남은 것만. 예, 노래자랑. 자, 남은 거 이리 주세요. 남은 거. 남은 거. 네, 남은 거. <laughs> 자, 뽑았나요? 화장품입니다. 화장품. 요것도 뽑아요? 요거 뽑아요? 오. 저 육백이십일 번. 육백이십일 번. 자, 육백이십일 번 없나요? 하나, 둘, 셋. 없습니까? 다시 한번 뽑아요. 빨리. 자, 팔백십 번. 팔백십 번. 팔백십 번. 없나요? 팔백십 번. 다시 한번 봐. 어, 이거 뭐지? 자, 백구십삼 번. 예, 백구십삼 번. 백구십삼 번. 팔백십 번. 예, 팔백십 번 나왔어요. 팔백십 번. 팔백십 번. 예, 화장품. 자, 화장품. 자, 또 사사구, 사백사십구 번. 그다음에 또 예, 이백구십 번, 이백구십 번, 이백구십 번 없나요? 이백구십 번, 이백구십 번, 이백구십 번 없나요? 그다음에 또 삼육사, 삼육사, 삼육사. 어, 몇, 몇 번, 몇 번, 몇 번, 몇 번? 야, 번. 어, 몇, 몇, 몇. 삼육사, 삼육사 화장품 세트. 삼육사 또. 자, 사이, 아니, 사칠이, 사칠이, 사백칠십이 번, 사백칠십이 번, 사백칠십이 번, 예, 화장품 세트 하나 있고. 자, 한 번만 더, 마지막입니다. 팔, 이백이십이 번, 이백이십이 번, 이백이십이 번. 없습니까? 이백이십이 번. 한 번만 더. 한 번 더. 어? 이백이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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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사백칠십일 번. 여기 사백칠십일 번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맞아요. 사백칠십일 번, 사백칠십일 번. 자, 자, 됐습니다. 이제 우리 루비체 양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제가 말이에요. 오늘 큰 실수할 뻔했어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 먹거리